안녕하세요, hyunoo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방통대 식품영양학과 편입에 중점을 두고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방통대 편입 지원 자체는 학점은행제 보유학점만 가지고 있어도 원서 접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과정 난이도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주제인 식품영양학과 편입은 방통대 학과 중에서도 경쟁이 매우 치열하기 때문에 단순히 학점만 채워도 되는 게 아닌 취득한 학점 성적까지도 중요한 편이에요. 방송통신대 식품영양학과 3학년 편입을 학점은행제로 하겠다 했을 때 학습자분들이 알아야 할 두 가지 핵심 키워드는 보유학점 63학점 이상, 고득점의 성적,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보유학점 먼저 설명드릴 건데, 보유학점으로 편입을 하실 땐 학생이 어떤 수업을 들었는가 이런 것까지 상세하게 확인을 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수업을 듣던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서 학점으로 등록을 하든 상관없이 63학점 이상 이것만 충족해 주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한 학기에 최대 24학점, 1년에 최대 42학점까지만 이수가 가능합니다. 사실 학점 모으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문의 주셔서 최종 학력과 방통대 편입을 지원하고자 하는 시기를 말씀해 주시면 그에 맞춰서 효율적인 플랜을 설계해 드릴 거고, 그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플랜 첫 번째는 수업 2학기와 학점 인정되는 자격증 1개 취득, 플랜 두 번째는 수업 1학기와 학점 인정되는 자격증 1개 취득, 그리고 독학사로 학점 이수. 그런데 여기서 체크해 주셔야 하는 점은 고득점의 성적 이 부분입니다. 방통대의 다른 전공의 경우에는 지원을 하면 거의 바로 합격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식품영양학과는 국가고시 자격이 주어지고 면허증까지 받을 수 있는 학과이다 보니 경쟁이 매우 치열한 편입니다. 그래서 성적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 성적 관리는 제가 과제나 시험 관련 자료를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시험 날짜나 과제 등 평가기간이 다가오면 시간에 맞춰 안내드리고 있어서 다른 현업에 바쁘시더라도 잊지 않고 모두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자료로만 활용하셔도 충분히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성적 관리는 이런 식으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학습자님의 상황마다 그리고 시작하는 시기에 따라 진행되는 플랜이 각각 달라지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플랜을 알고 싶고 철저한 성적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연락처를 통해 문의주세요. 학습자님의 현재 상황에 맞는 효율적인 플랜을 설명드리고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